네, 꺼내시면 됩니다. 네, 앞으로 좀 갈까요? 네. 자, 제가 마이크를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김바다 배우와 저 김지철 배우의 막공 인사가 있는 날이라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저녁 공연 동생들 밥 먹어야 되니까 빨리 얘기하고 자리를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다 배우님 먼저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등등곡에서 최윤 역을 연기한 김바다입니다. 어느덧 이렇게 막공이 왔네요. 더운 여름에 시작해서 제법 가을 같아진 날씨가 왔는데 사실 늘 막공은 그렇지만 실감이 잘 안 나고요. 천천히 그냥 제 속도대로 <laughs> 공연 잘 끝내고 천천히 인물과 벌어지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 그건 그렇고 그동안 초연 때부터 이렇게 재연까지 뮤지컬 등등곡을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많이 아껴주셨으니까 또 뭐 돌아올 수도 있을까요? 뭐 그건 잘 모르겠지만 네. 또 만나 뵐 수 있는 날까지 부디 건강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감사드리고픈 분이 너무 많습니다. 극장 상주하셨던 스태프분들, 그리고 공연을 이끌어주시는 나인스토리 회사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연출부, 뭐 음악 감독님, 안무 감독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관객분들 초연부터 재연까지 이렇게 많은 사랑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금 늦게 투입이 됐었는데 그 자리를 지켜준 영훈 역의 모든 형들한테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무대에서 꼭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새로 참여하게 된 new cast 동생들도 너무 수고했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초연 때 정말 열심히 작업하고 정말 재밌게 작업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후회 없이 지금까지 올 수 있게 돼서 너무 뿌듯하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작년 12월 이후에 겪고 난 다음에 영훈이라는 캐릭터를 다시 만났을 때 처음으로 영훈이를 조금 더 깊게 이해할 수 있는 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는 너무 새로운 경험이었고 마음껏 목청 높여서 내지르고 그리고 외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훈이란 캐릭터를 만나게 되어서 또 만나게 되어서 너무 고맙다고 김영훈한테도 감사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도 여기까지고요. 가시는 길 조심히 가시고 아직까지 막공이 남아 있으니까요. 남은 3회차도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하실 말씀 있나요?
아, 없습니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자랑 잘했나요? 감사합니다.
네.
칭찬 고백은 춤추게 만들어요. 아무튼 여러분들 조심히 가시고 남은 3회차 저녁본이 조금 자리가 조금 남았던데 네, 다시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맛있는 식사 하시고요. 이제 기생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고맙습니다.
알았지?
조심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밥 맛있게 드세요.